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무슨 부탁인가? 하냐, 나의 것이다.
테란 전투병력 포착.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 나를 이끌이라. 명예, 나를 이끌이라. 나는 아르타리스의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하냐, 나의 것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이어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위하여. 듣고 있음. 이사토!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임무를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교전 중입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그대의 뜻대로 계속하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신속하게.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나는 바로 활기의 검이다.
방어드론 가.
영이 나를 이끌이라.
업그레이드 완료.
망설임 하늘에서 불을 감독하겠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이 나를 이끌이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누구도 날 숨겨야 가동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신속하게. 방어를 준비한다. 적들이 진격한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망설임 없다. 무슨 부탁인가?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아이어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신관. 나다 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내 꿈에 서겠다. 에도카아드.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공격을 듣고 날아오른다. 이 공격이었다. 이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그대의 뜻대로. 듣고 있으니 말하라.
진실로 영원히
방어드론을 가동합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의식이 눈을 떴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투에 굶주렸다네.
나에게 맡겨라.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오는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무슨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동맹이
방어드론 활성화.
신관 내의 뜻대로 엔타오 아드 아이어를 위하여 공사들 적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듣고 있음 말하라. 우리의 아니
방어를 시작해볼까?
누구도 날 이해 못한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군이 몰려온 준비하라. 이스아토 영이 나를 이끌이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나는 죽지 않는다.
양놈 누구도 날
방어드론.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망설임 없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나는 죽지 않는다.
무슨 부탁인가? 망설임 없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쓸마
망설임 없다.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명예 나를 이끌이라. 아이어를 위하여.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나는 나를 밝힐 검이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한 적들이 진격한다. 아다갈라. 아이어를 위하여.
명예롭게 과부하 발동. 나는 이해한다. 그리 되어.
방어드론 때가 왔.
그대의 뜻대로 다시 날아오라 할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그대의 뜻대로 망설임 없다.
나 어떡해. 좋아 좋아 좋아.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일이 하나 또 오는 걸까요?
호이 호이 호이.
아이어를 위하여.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호이 호이 호이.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어떡해.
아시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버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
호이 호이 호이.